네, 우리 고난주간 오늘 두 번째 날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주제 가지고 말씀을 나누는데, 어제는 우리가 자기 애가 우리가 부인해야 될 첫 번째다라고 해서 자기가 자기 인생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분깃을 달라고 해서 그는 자기 인생을 자기 스스로 개척하여 나간 거죠. 때가 되면 어련히 그 아버지가 그 분깃을 나눠줄까, 그것조차도 걱정이 되고 자기 안에 염려가 되어서 자기의 분깃을 달라고 할 때 그 분깃을 달라고 하는 그에게 아버지는 무엇을 주었다는 것이냐면 십이 절 끝에 바기오라고 하는 헬라어, 살림이라고 하는 단어. 살림은 다른 말로 여러분 뭐라 그랬죠? 목숨, 생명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분깃을 달라고 할 때 아버지는 사실 자기의 목숨을 끊어서 그 둘째 아들에게 주었는데, 우리는 나중에 다 가서 보면 알겠지만 첫째 아들이 아버지를 지키고 있었는데 다 허랑방탕해서 폐인이 되어 돌아온 그 아들을 위해 잔치를 베푸는 아버지 옆에 첫째 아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저 아들을 위해서는 이렇게 잔치를 베풀거든 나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다고 원망하는 첫째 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십이 절을 통해 둘째 아들이 나눠달라고 할 때 아버지는 각각 살림을 이미 나눴어요. 그래서 유대인의 풍습에 의하면 첫째 아들을 삼분의 이를 물려주면 둘째 아들은 삼분의 이를 나눠주는 풍습이 있기 때문에 이미 나눠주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유추해 보건대 더 내가 고생했으니 더 받아야 하는데 더 주지 않았다고 원망한 첫째 아들이 아닌가 하는 것을 우리가 둘러보았어요. 여러분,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 이 십오 장은 그냥 전해진 것이 아니라 십오 장 일 절에 예수님께서 그 등장하게 되는데 그곳에는 세리와 죄인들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가까이 가서 그들과 같이 식사를 하니 그 장면을 본 이 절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리며 저 사람이 죄인을 영접해서 함께 식사를 하는구나 라고 얘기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거기다 이렇게 써놓았죠? 어제 세리와 죄인은 둘째 아들을 의미한다. 자기애에 빠져서 도덕도 관념도 윤리도 그 당시에 말하던 구원의 조건이었던 정결예식도 하지 않았던 둘째 아들. 그러나 그와 함께 예수님은 식사를 했고, 그러면 그 둘째 아들을 비난하는, 세리와 죄인을 비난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누구냐면 첫째 아들이다라고 써놓으라 그랬어요. 그 아들의 첫째 아들은 율법도 준수하고 성전 제의도 하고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었던 사람이야. 그래서 그는 둘째 아들을 비난했던 것처럼 오늘 세리와 죄인들을 비난하는 그 모습. 그 이것을 보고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둘째 아들, 첫째 아들의 비유를 통해 바리새인이나 죄인이나 세리나 또 서기관이나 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기 위해서 오늘 비유를 했는데, 첫 번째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 두 번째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비유, 세 번째는 오늘 한 아들을 잃어버린 비유를 통해 그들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여러분 십오 장 일 절에는 무엇이 등장하게 되냐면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 앞에 나온 이유는 뭐라고 돼 있어요? 말씀을 듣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왜 이 고난주간에 주님 앞에 나오셨나요? 오늘 세리와 죄인이 의인된 삶으로 바뀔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은 말씀을 듣기 위해 주님 앞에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십, 이천이십오 년은 우리에게 중요한 해입니다. 날마다 특별한 날이지만 우리가 오늘이라고 하는 이 하루가 특별한 이유는 오늘은 가면 다시 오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오는 세월을 향해 가고 가는 세월은 또 지우면서 사는 게 우리의 인생이죠. 폴란드의 속담의 말처럼 가는 세월은 빠르다, 오는 세월은 더 빠르다라고 얘기해요. 그 오늘 가면 내일이 오고 오십 대가 가면 육십 대가 오고 그렇게 빠른 세월을 살기 때문에 날마다 특별한 날이에요. 근데 그 특별한 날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면 주님 앞에 자라가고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머무는 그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요. 그런데 그걸 방해하는 게 뭐냐? 자기 부인이 없이는 우리가 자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마태복음 십육 장에 야, 이게 너가 혈육으로 고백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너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음부의 권세가 해하지 못할 천국 열쇠를 주겠다. 또 한 가지는 뭐죠? 너의 믿음의 고백 위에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는 말하고는 십육 장에 바로 등장하는 게 뭐냐면 이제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시고 사흘 만에 예, 다시 부활할 것을 예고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때 시몬은 뭐라 그래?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왜 죽습니까? 라고 했더니 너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로 생각하는구나. 이 사단아 물러가라 라고 책망하는 것이 믿음의 고백 위에 바로 이어서 연결돼요. 그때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누구든지 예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라는 게 마태복음 십육 장의 고백 뒤에 쭉 나와요. 그래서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그 신앙의 고백, 우리의 믿음이 참되려면 사실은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는 그 작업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어제는 자기의, 오늘은 자기 연민이라고 하는 자기 중심성을 끊어버리고 부인하지 않으면 우리는 주님을 따르지를 못해요. 자기 연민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 불쌍히 여겨서 막 종종걸음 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의 상처, 자기의 인생길, 살아온 길, 모든 것들이 치유되거나 회복되지 않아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니까 자기 연민 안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다고요. 오늘 이 둘째 아들은 바로 그와 같은 삶을 살아요. 자, 그래서 분깃을 가지고 그는 먼 나라로 갔다 그러죠? 먼 나라. 어디요? 십삼 절에 둘째 아들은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로 갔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신앙이란 관계의 문제며 하나님과 우리 관계의 친밀함, 가까울수록 믿음이 좋다는 건데, 둘째 아들은 다시는 보지 않을 아버지와의 관계를 완전히 끊고 자기 분깃을 가지고 먼 나라로 갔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는 간지 얼마 되지 않아서 십삼 절은 허랑방탕하여 재산을 다 낭비하고 다 없앤 후에는 어떻게 됐다고요? 때마침 설상가상으로 그 나라에 흉년이 들어서 궁핍하게 되었는데 십오 절은 그 백성 중에 한 사람에게 붙어 사는데 그를 들로 보내서 대지를 치게 하는데 대지가 먹던 열매가 뭐냐면 주업 열매인데 그거라도 나를 좀 먹여달라고 하지만 먹여주는 사람이 십육 절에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그제서야 이 둘째 아들은 스스로 돌이켰다는 거예요. 이게 뭐죠? 그럼 거기에다가 회개라고 써놓으셔야 돼요. 회개. 회개는 내가 살아가던 삶을 완전히 백팔십 도, 삼백육십 도 돌아서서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게 회개인데, 그러려면 늘 스스로 돌이킴이. 그래서 예수님이 마가복음 일 장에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믿으라고 바로 이야기한 게 아니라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회개가 있을 때 복음이 우리가 안 돼 진짜 복음으로 와닿아요. 그러니까 오늘 다 인생 가운데 그냥 쪽밥 차고 그냥 패망의 길을 가서야 둘째 아들이 깨닫게 된 것이 무엇이냐면 스스로 돌이켰어요. 내가 잘못했구나 라는 것. 그러면서 이제부터 혼자의 독백으로 얘기하는데 그게 뭐냐? 내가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서 아버지를 다시 만나면 내가 이렇게 얘기해야지 라고 하는 게 뭐냐면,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습니까? 나는 여기서 죽게, 주려 죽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내가 일어나서 아버지께 나왔사오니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부디 십구 절 지금부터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칭함을 받을 자격도 저는 없으니 이 많은 품꾼 중에 하나로 저를 여겨주십시오 라고 말을 하겠다는 독백을 연습을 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우리 살아가다 보면 길이 자꾸 막힐 때가 있어요. 그것을 여러분 새가족 사랑 나눔하면 인간은 누구인가 첫 번째 시간에 다 나누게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게 죄지, 죄는 다른 정의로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관계가 끊어진 그 의미가 뭐냐면 창세기 일 장 이 절은 혼돈, 공허, 뭐요? 흑암이 가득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길이라고 하는 단어와 관계가 있는데 길이 보이지 않고 길이 굽어지고 길이 막힌 것을 흑암, 공허와 같은 단어로 설명하고 있어요. 오늘 둘째 아들은 자기의 인생길을 개척해서 자기가 자기 인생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살아보겠다고 말을 했지만 결국 그 길이 보이지 않는 마지막 막다른 골목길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때라고 하는 사실을 알면 그 사람은 은혜 가운데 다시 살고 그 사람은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고 살아나는 역사가 있지만 그 패망의 길에서 정말 죽는 줄 알고서 다시 내가 회개하고 스스로 돌이켜서 내 인생길을 돌았을 때 그때 우리는 생명을 얻는 길이 열리기 시작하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 길이 다 막히고 어두워서 이제 보이지가 않게 돼요.
여러분, 인생의 가장 곤고한 날의 둘째 아들은 비로소 누구를 생각했냐면 아버지 집을 생각했어요. 다시는 돌아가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멀리 떠나왔는데 자기에게 남은 게 하나도 없게 돼요. 자기 열심으로 자기 인생을 개척하겠다고 떠났던 길이 완전히 끊어지고 무너져 버렸어요. 그래서 스스로 돌이키는 자리에 가게 되고 나는 아버지에게 죄를 지었다. 집사님, 오늘 이게 죄를 진 건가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세상 말로 싸가지가 없기는 하지. 아버지가 알아서 다 주는 건데 그리고 자기 분기 그냥 받아서 갔으니까 우리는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말할 건 없어요. 그런데도 인생의 패망한 길에 가서 보니 내가 아버지에게 품꾼만도 못한 아버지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회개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럼 뭘 회개한 거예요? 뭘 회개? 뭘 잘못한 거예요? 아버지가 살림, 즉 자기의 목숨을 찢어서 나에게 주었는데 그게 얼마나 큰 사랑인지 내가 몰랐다는 것을 회개한 거예요. 우리도 자녀 키워봐야 뭐 정말 세상을 알고 영혼을 사랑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스나 저기 뭐야 신부님은 아무것도 모른다고 제가 막 얘기하는 게 뭐냐면 목회자는 애를 키워보니까 다 되겠는데 내 새끼도 안 돼. 근데 어떻게 집사님을 확 뭐 변하라고. 난 도저히 난 손 들었어. 나 집사님한테 뭐. 다만 성령 안에 말씀 안에 우리가 있으니까 서로 다른 우리가 가는 거지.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는 그래서 시작을 뭐요? 상을 들러엎고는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예수님이 마지막 밤에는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one hour, 너희는 나를 위해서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느냐? 그러나 그들이 세 번 졸게 되죠. 예수님은 하나님, 이것이 정말 주님의 뜻이 되게 해주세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셔요. 그래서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예수님은 또 어떻게 태어나요? 마리아를 통해 성령으로 잉태해서 태어나세요. 예수님은 또 어떻게 해요? 성령 가운데 하나님이 This is my son who I love you. 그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하는 음성을 듣고 사역을 시작해요. 그는 또 어떻게 제자들에게 해요? 보혜사 성령이 너희에게 올 것이니 너희는 옆에서 돕는 보혜사 성령을 의지하고 살아라 라고 하는 마지막 명령을 남기고, 그 교회는 기도하다 성령이 임하는 곳이 어디냐면 초대교회 오순절 성령 사건이에요. 여러분, 오늘 정말 우리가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면 그건 다른 방법 없고요. 진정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이 자기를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죽게 되었구나. 어떡하냐. 나같이 이렇게 불쌍하고 자기 연민에 빠져서 그 자리에 머물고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면 오늘 그 사람뿐만 아니라 아마 다 죽었을 거예요. 그러나 나를 기다리고 있는 아버지에 대한 믿음이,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비로소 생각날 때 그 아들은 내가 죽게 되었어도 아버지께 가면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게 뭐냐? 바로 십자가잖아요. 십자가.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사랑했다는 증거를 몇 가지를 보여주셨어요? 첫 번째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건 육신의 몸으로 우리와 똑같은 성정으로 마리아와 요셉을 통해 왔어요. 다른 신들은 그렇게 인간의 몸으로 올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인성과 신성을 다 가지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나 사람들이 그를 사랑하지 않아요. 근데 그건 두 번째고 첫 번째는 뭐냐면 말씀으로 이미 구약부터 너희를 사랑한다고 했지만 믿지 않아요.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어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믿지 않고 그를 죽이게 되죠. 그래서 마지막 사랑한다는 증거가 바로 십자가라는 거예요. 십자가. 나는 너를 위해 죽어줄 만큼 너를 사랑해. 아들아, 그래. 마음껏 네의 인생 펼쳐서 가봐라. 결혼해서 남편이 나를 너무 사랑해서 어디도 가지 못하게 가둬놓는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하기 때문에 정말 부모가 되어 본 분은 저놈의 새끼가 저거 대야 저거 위험하고 저거 돈 투자해서 뭐 해본다는데 저거 분명히 좀 어려운데 걱정이 되는데도 부모는 그냥 태연한 척 기도하면서 그래, 아버지가 백만 원이 전 재산이니까 한번 너의 인생 펼쳐봐라. 믿어준다고요. 우리가 어떻게 자전거를 배우냐면 뒤에서 잡았던 그 자전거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제는 너의 인생 너가 걸어가 보라고 손을 놔야 될 때가 있다니까요. 그 아들이 자전거가 넘어져서 여기저기 깨져서 눈물을 흘리면서 아버지 나를 사랑한다면서 손을 왜 놨어요? 라고 말하지만 이놈아, 사랑하기 때문에 너의 인생 이제는 하나님과 가라고 놓을 수밖에 없는 아버지의 그 사랑. 권찰님 다 이해되세요 이거? 다 우리가 그렇게 자라온 거야. 그래서 오늘 아버지 그 아들에게 목숨을 찢어주며 그래, 한번 멀리 가봐라. 그러나 아버지는 늘 마을 어귀에 와서 저 아들이 분명히 실패하거든 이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올 것을 알고 늘 기다리고 있는 아버지의 그 사랑.
여러분, 승준아, 군대가 좋다? 형아들 다 나오니까 죽겠대. 머리통도 안 돈대, 복학하니까. 근데 그때도 실망하지 말고 아버지께로. 알았지? 전역하면 더 주님 앞에, 주님의 사랑 가운데 나가기로 합니다. 오늘 같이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내가 자기 연민 자기애에 빠지는 거 끊어버리고 주님이 더 아버지의 품이 더 분명하게 보여서 하나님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 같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